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5장 13절로 20절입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로 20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제목을 정해본다면 믿음의 기도로 시험에 맞서라 하는 겁니다. 주제는 말씀 실천과 함께 믿음의 기도가 하늘의 지혜를 따라 시험을 이기는 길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시험을 만났을 때 우리의 지식과 지혜의 한계를 지혜로운 사람은 인정하게 됩니다. 실행 능력도 한계가 있고 예측 능력도 한계를 인정한 사람들이 어떤 믿음의 반응을 보일 수 있을까요? 야고보 사도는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믿음의 기도를 제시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앞에 시험과 믿음의 기도 1장에서 그렇게 앞부분이 딱 그렇게 시작되는데 끝부분에도 시험과 믿음의 기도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가 우리를 살리고 또 공동체의 다른 지체들을 살릴 수 있습니까? 먼저 13절을 보시면 기도와 찬양으로 그렇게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 앞에서는 기도로, 형통이나 성취 앞에서는 여기 즐거워하는 자는 모든 게 형통하고 뭔가 성취를 이룬 거죠. 그때는 또 찬양으로 맞서야 됩니다. 고난 당했을 때 그렇게 기도해야 낙담하지 않을 수가 있죠. 또 즐거워할 만큼 뭐가 성취가 되고 형통할 때는 교만해지기가 쉬워요. 그때는 찬송을 통해서 또 이 시험과 맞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통도 시험이에요. 그때는 또 찬송으로 맞서야 되고, 그리고 나는 물론이고 시험을 당하는 지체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되 시험의 이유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의 지혜로운 믿음의 기도가 참 중요합니다. 여기 14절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이게 계속 보면 너희 너희 이렇게 되니까 이게 혼자가 아니죠. 이 공동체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병든 자가 있느냐? 교회 장로들을 청해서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새벽 기도 때 아픈 분들의 이름을 들면서 기도할 때 잠시 후면 시간 따라서 좀 다르지만 기도 없는 것보다도 훨씬 더 빨리 많이 회복돼 갑니다. 많이 나섰습니다. 퇴원했습니다. 이런 간증들을 우리가 많이 그 응답들을 많이 듣게 되죠. 그래서 시험 당하는 지체들, 어려움을 당하는 지체들과 함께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6절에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럴 때 그 모든 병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또 죄를 고백해야 될 것들이 있으면 죄를 고백하면서 기도할 때 서로서로 그렇게 잘 분별하면서 기도할 때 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다 그랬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크게 두 번째로 믿음의 기도로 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와 찬양으로 맞설 수 있고, 두 번째는 믿음의 기도로 시험을 맞설 수 있습니다. 누가 기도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믿음의 기도를 드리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엘리야의 기도가 응답된 것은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의인의 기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7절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그러니까 이게 그 시대를 딱 분별하고 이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이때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해서 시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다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라서 응답된 게 아니라 누구든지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시대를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응답되는 겁니다. 엘리야는 뭐 특별한 선지자니까 하늘문을 열고 닫기도 했겠지가 아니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도 다 똑같은 기도의 특권, 기도의 능력, 또 기도할 수 있는 자격과 신분이 다 똑같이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우리가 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시대를 잘 분별해서 기도하면 응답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구원하는 믿음으로 다른 지체를 위해서 우리가 시험에 맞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도 여러 지체들이 나오지 못하고 있죠. 영적인 힘을 잃고 또 예배드리지 않는 게 습관이 돼서 이제 아직 그 습관을 떨치지 못하고 나오지 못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여기 19절에 보시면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낳으신 우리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다 자녀들인데 우리 중에서 미혹되어 진리를 떠날 수가 있어요. 물론 이것은 다른 잘못된 가르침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이 속에 이제 포함되어 있겠죠. 어찌됐든 미혹을 받아서 진리를 떠난 자, 뭐 세상 편한 것을 따라갔든 뭐 세상의 헛된 것을 쫓아갔든 잘못된 가르침을 따라서 갔든 여러 가지 이유로 진리를 떠나고 주의 품을 떠난 자들을 누가 돌아서게 하면 그랬는데, 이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누구겠습니까? 우리가 참 기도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권해서 돌아서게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은 바 된 그 지체들을 우리가 미혹한 데서 돌아서게 해달라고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갖가지 시험을 당했을 거예요. 이런 시험 저런 시험, 여러 가지 환경을 보고 사단이 그것을 이유로 해가지고 그걸 딱 붙잡고 나오지 못하도록, 또 주의 품을 떠나도록, 진리와 지금 멀어져 있는데 진리 앞으로 나와야 되겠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유들을 하나님이 제거하시고 그들이 주의 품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진리 가운데 나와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면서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혼자 이렇게 떨어져 나간 자들을 우리 공동체가 정말 기도의 힘으로 그들을 돌아오게 하는 것이 또 우리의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미혹된 지체들을 위해서, 잘못된 지금 방황의 길을 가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결론은 시험을 이기는 길은 믿음입니다. 또 전체적으로 앞에서 봤을 때 실천하는 믿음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것으로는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지혜를 따라서 기도하는 믿음이 시험을 맞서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만의 힘으로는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도움을 받아야 되고 또 공동체가 협력해서 대응해야 됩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이룰 수 없는 일들을 우리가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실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과 믿음으로 하나님께 화답해서 우리가 여러 방황하고 있는 지체들을 여기 보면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입니다 그랬는데, 그들을 사망과 허다한 죄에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는 우리 마천교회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